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리스타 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천상천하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리뷰해 드릴까 봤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것들, 우선은 제 주 특기인 이제 커피 관련된 물건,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제가 주로 쓰는 배터리 두 개 들어간 두발 모드기기 전자담배 스노우울프, 그 외에 이제 액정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는 이제 제가 쓰는 향수들, 향수들 모아져 있고요. 어, 어떤 거를 제가 한번 어, 영상을 보여드릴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혹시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제가 이제 방, 그 유튜브를 이제 시간 이제 쉴 때 유튜브를 이렇게 시청하다 보면은, 어, 분명히 제가 관심 분야를 그쪽에는 안 찍었어요. 관심 분야를 그쪽에 안 찍었는데, 어, 제가 최근 들어서 진짜 광고를 얻고 프리미엄을 제가 구독을 하려고 했던 충동을 느끼게 해줬던 광고가 있었습니다. 아마 뭐 광고야 뭐 스킵하면 되지. 그래서 뭐 이제 간간히 뭐 한, 한두 개 정도 영상 뭐 한두 개 정도 보는 거는 괜찮은데, 이제 그게 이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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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은근히 그 광고도 또 반복적인 광고가 계속 나왔을 경우에는 그냥 막말로 미쳐요, 사람이. 진짜 막 보기 싫은 막 짜증나는 광고인데, 그리고 관심이 없는 분야이면서도 막 그런 쪽에 막 이제 신경을 쓰이니까. 그래서 제가 보통 저는 이제 그래서 어디다가 아, 이 광고 너무 많이 나와요, 다른 분들 안 그래요, 안 그러십니까? 딱 물어보면은 다른 분들은 또 다른 광고가 나온다고 그러네요. 자기 그, 그러니까 그 계정의 그 관심 목록, 관심 분야 쪽에 이렇게 광고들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뭐 화장품이나 그런 것들, 뭐 제가 뭐 하는 거는 뭐 음악, 커피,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뭐 게임, 뭐 그런 것들 이제 이렇게 제가 관심 분야에다 이렇게 놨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다 또 이제 모바일, 뭐 지금 제 핸드폰을 놨으니까 이제 제 여기에 추가되는 제가 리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모바일도 있죠. 제가 주로 하는 리뷰 프로그램이기도 하다 보니까. 어, 근데 제가 저번에 진짜 그 구매 충동을 느끼게 했던 거는 그 경련이 일어나면서 마사지, 그 뭐지? 마사지 기능이 있는 거 있었잖아요. 제가 그걸 진짜 막, 어우, 이거 얼마나 대단하길래 광고가 저러냐 해서 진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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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떻게 이제 광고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제가 보통 제가 벌써 만지는 거 보니까 이쪽 계통인 건 아시겠죠? 그러면 얘, 이쪽 커피 쪽, 그 다음에 모바일 게임 쪽, 그리고 전자담배 쪽은 다음에 시간 될 때 그때 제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향수, 향수 쪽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제가 주로 쓰던 거는 일할 때는 제가 향수를 안 써요. 왜냐면 이제 커피향이나 그런 것들에 되게 민감하게 이제 저도 뭐 이것저것 막 가릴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어, 훈련이 안 됐다 보니까 다른 향이 이제 깊은 향이 있으면은 커피 향을 맡는데 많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외출 시 밖에 나갈 때 그때 잠깐씩 뿌렸던 거, 어, 이 버버리 터치라고 하는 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십 년 넘게 썼던 것 같아요. 십 년 넘게 쓰다가 이제 가격대가 이제, 이제 계속 쓰다 보면 어차피 자기가 쓰던 향은 오래 써요. 자기가 마음에 들고 또 남들도 괜찮다고 느끼는 그런 향수들은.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자체 브랜드 이제 소울 시크릿 블로썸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자체 브랜드 향수인데, 이거를 지금 제가 한 이 년 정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향이 되게 다른 분들이 보시면은 어떤 향이냐고 물어보실 정도로, 어, 그냥 은은한 그런 향을 제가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마침 여기 향수가 이제 다 떨어졌을 때쯤에 제가 간간히 유튜브를 시청을 하는데, 아, 진짜 헤드셋을 끼고 있다가도 그냥 진짜 집어 던지고 진짜 스킵만 뜨기만 간절히 기다리면서 이제 넘겼던 광고, 바로 요 박스 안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관심 분야를 분명 화장품이나 그런데 여성 뭐 그런 쪽으로는 전혀 안 찍었거든요. 남성 의류 쪽도 그렇고 남성 화장품 쪽도 그렇고. 근데 진짜 하루에 제가 유튜브를 이제 일 끝나고 유튜브를 보면은 수십 번씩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적지 않게. 근데 그거 아시나요 혹시? 만약에 그 뭐, 네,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지만 따로 그렇게 느낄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광고가 너무 지겹게 나와서 야, 얼마 대단한가 보자 딱 샀어요. 광고 안 나와요. 다른 광고 나와요. <laughs> 저, 제가 지금 이걸 지금 한 몇 주 때 진짜 눈에 곤욕스러우면서 이제 하다가, 이게 바로 아프리모. 그냥 모르겠어요. 저처럼 이제 유튜브나 이제 그런 거 보셨으면은 광고 같은 거 아마 많이는 안 보셨더라도 한두 번은 보셨을 거예요. 아프리모라고 그래갖고 제가 향수를 두 개를 해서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리고자. 잠시만요. <coughs> 얼마나 대단한지 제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아직 개봉도 안 했습니다. 아직 개봉도 안 한 상품을 두 개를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오늘 한번 제가 리뷰를 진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향수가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저도 이제 뭐 충동 구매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어, 인터넷 쇼핑이나 그런 것도 이제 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뭐 리뷰 같은 경우도 솔직히 믿을 만한 리뷰도 있고 믿지 못할 만한 리뷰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알바까지 쓸 수 있, 쓴, 쓴다고 할 정도로 그런 리뷰들도 있고요. 근데 이것저것 이제 꼼꼼히 따져서 이제 보는데, 이 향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요 사이트가 뭐 추구하는 게 뭐 프로스트 현상, 뭐 좋게 얘기해서 뭐 어떤 향기를 통해서 예전의 기억이나 회상을 이제 떠올리게 하는 그런 <clears throat> 걸 경험하게끔 하는, 해주는, 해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페로몬, 페로몬 향기 때문에 뭐 이성, 이성들이 어, 호감을 갖던지 아니면 좀, 어, 다시 한번 쳐다보게끔 하는 그런 향을 나게끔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아프리모 향수 모든 향수에는 어, 엠유에스케이 머스크라고 그래갖고 사향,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사향이라고 그러거든요. 사향이라고 해서 좀 되게 매캐한 냄새, 제가 알거든요. 그거 호르몬 향기를 예전에 한번 어떤, 어, 분이 제 옆에 앉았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냄새가 진짜 고, 고역한 거예요. 저는 남성분인데, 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그게 호르몬 향수, 호르몬 향수라고 그래갖고 저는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되게 호르몬 향수에 대해 안 좋은 추억이 있는 게 꼭 무슨 걸레, 걸레빤 냄새라고 했나? 그러니까 걸레 냄새까지는 아니어도 걸레 빨고 나서 그래도 하, 냄새가 배잖아요. 그 향이 별로 그렇게 좀 그렇게 크게, 어, 좋지 않다고 느껴졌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확 뒤었기 때문에 제가 호르몬, 아, 그 호르몬이래. 그 페로몬 향수라는 거에 되게 인식이 별로 안 좋거든요. 저는 그런 걸 뭐하러 쓰냐, 그냥 은은하고 좋은 향기들도 많은데, 그래갖고 근데 이 향수에는 이제 그것도 많이 첨가, 그 무조건 첨가가 됐다고 하네요. 근데 그 향, 그 무스크라는 것도 어, 강렬한 암모니아, 그렇지, 암모니아 향. 맞아요. 암모니아 향이죠. 암모니아 향이 나는 나는데, 이거를 좀 묽게 하게 되면은 그 향이 엄청 향기로운 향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어, 그 사향 같은 경우는 뭐 정신을 잃었을 때 정신을, 어, 들게 하는 그런 약으로도 내복되어 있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미드나잇, 미드나잇 향수 사십 밀리리터짜리 이렇게 샘플, 조그맣게 샘플 되어 있네요. 샘플로 체크해보면 되겠네요. 뜯을 필요 없이. 얼마나 대단한가 해서 제가 그냥 두 가지로 나눠갖고 그냥 하나만 딸, 딸랑 이렇게 함께 하면은 약간 좀 리뷰가 좀 애매할 것 같아갖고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두 개를 주문해갖고, 자, 이것도 샘플하고 이렇게, 이거는 아프리모 골드 남성용 향수로 해서 오십 밀리리터짜리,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미드나잇 남성 향수 사십 밀리리터짜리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어, 구매를 해봤거든요. 진짜 징그럽게 진짜 모니터를 부시고 싶을 정도로 제가 그 유투브 볼 때마다 광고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보통 그 곡에 나오는 분들, 어, 유명 비제이나 그런 분들 당연히 커미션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냥 문턱대고 그냥 그거 해서 뭐, 어, 냄새 좋다고 자기가 자체적으로 그렇게 찍었을 리도 없, 없을 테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제 주관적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드나잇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물건 뜯을 필요 없이 샘플로 온 거, 샘플로 온 걸로 향을 맡, 맡으면은 충분할 것 같네요. 자, 아프리모 미드나잇 포맨. 어, 진중하고도 관능적인 향기로 상대의 마음을 끌어당긴다 라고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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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저것 적어놨고요. 자, 미드나잇 포맨이라는 아프리모 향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부러 몸에 안 묻히고 제가 향수 테스트하게 그냥 종이를 이렇게 뿌려서 테스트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또 뿌리는 게 아니고 샘플은 또 아, 이렇게 묻힐 수 있게 돼 있네요. 이렇게. 자, 여기다 붙여갖고 과연 음, 글쎄요. 처음 딱 맡았을 때는 저 목욕탕 스킨 냄새 났거든요. 처음 딱 맡았을 때는. 그러다가 점점 약간 캐러멜 향처럼 조금 변하고 있는, 있거든요, 지금. 처음에 딱 맡았을 때는 진짜 목욕탕 스킨 냄새 났었어요. 목욕탕 스킨 냄새. 약간 적지 않아 있어요, 그 향이. 그러다가 향이 약간씩 좀, 음, 진해지면서 이게 그 캐러멜인데 일반 캐러멜이 아니고요. 냄새가 약간씩 조금씩 조금씩 변하네요, 이게. 이게 뭐 오래 간다고 향이 하거든요. 근데 처음 딱 맡았을 때, 그리고 오래 맡았을 때, 그리고 좀 향 날아간 다음에 맡았을 때가 향이 조금씩 조금씩 한 세, 네 단계 정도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제가 다른 향수 같은 경우 좋아하는 게 은은한 향이 오래 가고 그 한 향기로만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마지막에는 아 이거를 제가 아, 딱 캐러멜밖에 생각이 안 나고 뭔가 하나 기억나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게 지금 딱 떡히 떠올리지 않네요. 나중에 떠오르면은 제가 댓글에다 다시 달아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향 날아간 상태에서는 음 약간 뭐 그렇게 뭐, 어, 거부하지, 거부할 정도는 아닌, 그래도 향, 괜찮은 향은 조금 나요. 근데 제가, 어, 이렇게 은은한 향 쓰던 사람한테는 글쎄요, 저는 별로 취향이 아니네요. 자, 미드나잇, 아프리모 미드나잇이었고요. 다음 아프리모 골드 남성용 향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프리모 골드 옴무, 그에게서 느껴지는 대담하고 화려한 유혹의 향기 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솔직히 이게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아 다른 그 페로몬 향기는 그렇게 많이 나빴는데 그래도 광고 저렇게 때렸으니까 그래도 좀, 어, 향기가 진짜 뭐 산뜻하고 진짜 향 좋은 그런 향이 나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글쎄요, 약간 좀 예상 밖이네요. 자, 다음 아프리모 골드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너래도 좀 그래도 향 좋은, 좋은 향이라도 나라. 아, 이게 시중가나 인터넷가가 워낙 이제 뭐 인터넷에서 때려서 그런지 몰라도 크게 싼 편은 아니에요. 완전 진짜 어디 뭐 메이커 향수보다는 어, 싼 편인데, 일반 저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보통, 어, 이렇게 화장품집 같은 데에서 파는 향수들 뭐 비교해서는 그렇게 싼 편도 아닙니다. 가격도. 자, 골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비-, 비슷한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음, 음, 글쎄요. <laughs> 아니, 나쁜 냄새는 아닙니다. 나쁜 냄새는 아닌데, 제가, 제가 딱히 뭐를 꼬집어서 향을 말씀드리기가, 아, 이게 또 몸에 바를 때하고 여기 테스터지에다가 바를 때하고 향이 좀 틀린 것 같은데요, 지금? 몸에 약간 발랐을 때는, 음, 이거는 그래도 미드나잇보다 향은 약간 화사한 향이에요. 화사한 향이고 향이 약간 변하지가 않네요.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은 미드나잇도 제가 손 등에다가 발라본 다음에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아니요, 이건 미드나잇 똑같아요. 미드나잇은 제가 체크해본 거랑 똑같고, 이 골드 같은 경우는 테스트지하고 손에, 손목에다 제가 약간 발라서 했을 때하고 향이 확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테스터지에다가 이 골드를 발라서 했을 경우는 좀 묵직한 그냥 남자 향수다라고 느낄 정도 그런 향수였는데, 몸에다 바른다고 하니까 우선은 미드나잇보다 향의 변동은 없어요. 향의 변동은 없고 한 향으로 쭉 가는 것 같고요. 제가 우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주관적으로는 느낌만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워낙 광고를 많이 때려놔고 제가 하도 궁금해갖고, 음, 그래도 뭐 향은 뭐 여성용 향수 같진 않고요. 어차피 남성용 향수니까 제가 나, 여성용으로 했으면 또 뭐 꽃향 날 수도 있고 뭐 그렇겠지만은, 보통 남성용 향수라 그래갖고 이제 뿌려보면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목욕탕, 목욕탕 스킨 향수, 그래야 진짜 뭐 진짜 묵직한 거 많이 뿌리면 진짜 옆에, 옆에 가면은 아 너무 독하다고 라고 할 정도인 게 보통 요즘, 요즘 시중에 돼 있는 남성용 향수인데, 약간 그거보다 좀 무게감은 좀 덜해요. 무게감은 덜하고, 미드나잇, 미드, 미드나잇 같은 경우는 향이 한 제가 말, 말하는 대로 한 두, 두 단계 정도, 세 단계 정도 향이 바, 바뀌면서 마지막에 있는 향은 쭉 가네요. 마지막에 향은 쭉 가고, 골드 향 같은 경우는 거의 한 향으로, 냄새가 거의 변동 없이 한 향으로만 쭉 가는 그런 향인데, 글쎄요, 제가 만약에 외출한다 그러면은 음 약간 미드나잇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좀 애매, 알쏭달쏭해요. 알쏭달쏭한. 그리고 제가 아, 참, 제 취향의 향은 우선 두 개 중에는 없어요. 제 취향의 향, 향 같은 경우는. 근데 만약 굳이 그 괜히 비싼 돈 주고 샀기 때문에, 그리고 당분간은 뿌리고 다녀야죠 뭐. 당분간은 뿌리고 다니는데, 그래도 뭐 골드가, 제가 만약에 제가 요 둘 중에서 하나 한다고 하면은 골드가, 제가 그냥 평범할 때 골드, 아프리모 골드를 뿌려갖고 한번 써본다고 선택을 하고 싶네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진짜 원래 벼르고 벼렸던 거거든요. 광고 많이 나오는 거 보면은 진짜 얼마나 효, 효능이 대단한지. 근데 막상 가격을 보면은 그렇게 막 리뷰하고 막 그, 그냥 뭐 쓰지도 않, 않고 뭐 이렇게 내팽개칠 정도로 좀 고민이, 고민이 생기는 물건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워낙 이제 광고를 이렇게 많이 했으면은 진짜 평소 때는 진짜 뭐 거기 지금 뭐 시중에 파는 가격에 뭐 한 반 가격도 안 할 것 같은데, 워낙 그래도 인터넷 유튜브로 이제 광고를 많이 때리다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거품이 많이 문 걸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이런저런 고민 때문에 이제 많이 제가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하도 징그럽게 광고를 해대갖고 제가 이렇게 오늘 한번 날 잡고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또 중요한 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향, 어, 이 향수의 목적 중에 하나가 페로몬 향기로 이성을 어, 끄는 거잖아요. 뭐 광고 보면은 뭐 다시 한번 돌아보는 거. 그거는 솔직히 어느 향수든 똑같아요. 제가 지금 쓰는 향수들, 이 향수들이요. 제가 간단하게 뿌려서 그렇죠. 어, 광고 나온 대로 좀 많이 뿌린 다음에 나가죠. 쳐다보는 건 다 쳐다봐요. 향이, 향이 워낙 좋으니까. 쳐다보는 건 다 좋아해요. 근데 글쎄요, 향으로는 제가, 제가 느끼기로는 향으로는 솔직히 뭐 이성이 한 번쯤 더 쳐다본다는 거는 글쎄요, 광고가 많이 좀 그게 됐다고 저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향으로는. 그리고 만약에 이게 페로몬 향기로서 진짜 성능이 좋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성의 호감이 간다라고 하면은 설마 쳐다보는 거로 안 끝나겠죠? 뭐 진짜 뭐 영상대로 어, 어디서 샀어요? 무슨 향수예요? 그렇게 물어본다고 하면은 인정을 하겠죠. 자, 그건 테스트 할 수가 없겠고요. 제가 한번 이 골드는 어차피 제가 쓰던 향수들은 다 썼기 때문에 골드는 제가 당, 어, 간간히 외출할 때 한번 써보고, 만약에 뭔가가 있다 <laughs> 그러면은 댓글로 제가 어, 리뷰 답글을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바리스타 겸 유튜버 천상천하였고요. 저는 다음 방송 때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궁금하신 거나 다 뭐 건의하실 어, 것이 있다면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